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3장 12절.
이기는 자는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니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의 위에 기록하리라.
오늘 아침 증거해드릴 말씀은 이기는 종으로 살아라. 아멘. 어떤 종으로? 이기는 종으로 살아라. 빌라델비아 교회에 오늘 특별히 12절에 보는 이기는 자는, 그래서 이기는 자는 환란 시대에는 늘 이기는 자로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증거해 드릴 말씀은 이기는 종으로 살아라. 아멘. 이기는 종으로 살아라. 이기는 종으로 살아라. 빌라델비아 교회에 이기는 종은 다음과 같은 축복을 주신다고 합니다. 첫째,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신다. 이게 축복이에요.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신다. 자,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에 기둥이 되게 하리니. 이게 어저께 주신 말씀의 축복이죠. 그래서 오늘 이기는 종으로 살아야 하나님 성전에 기둥이 되게 하십니다. 아멘. 하나님 성전의 기둥 같은 종. 한 번 세운 기둥은 옮겨지지 않습니다. 또 무거운 짐을 지고 있어도 부러지지 않습니다. 또 한 번 기둥으로 세운 종은 영원히 영원히 기둥입니다. 한 번 기둥은 영원한 기둥.
한 번 기둥은 영원한 기둥, 또 옮겨지지 않는 기둥, 또 끝까지 끝까지 남는 기둥, 또 무거운 짐을 지고 있어도 원망 불평하지 않는 기둥. 이게 기둥의 축복입니다. 성전의 기둥은 말 그대로 기둥다워야 합니다. 기둥다워야. 하나님 성전에 울리는 거 잡아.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라면 기둥답게 마음 먹고, 기둥답게 생각하고, 기둥답게 말하고, 기둥답게 행동해야 기둥으로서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기는 자는 하나님 성전에, 내 하나님 성전에 기둥이 되게 하리니. 아멘. 그 다음에 보면 그렇게 말해요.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그 말은 기둥의 위치에서 탈선하지 않고 자기 자리를 끝까지 지켜낸다는 겁니다. 기둥이 저리 갔다 이리 갔다 하는 기둥은 없습니다. 두 번째는 7절,
빌라델피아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시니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이가 가라사대. 아멘.
다윗의 열쇠를 주신다. 성전 기둥 같은 종에게 다윗의 열쇠를 주시는 거예요. 기둥이 아니라면 다윗의 열쇠를 받을 수 없다는 이야기도 됩니다. 다시 말하면 기둥같이 믿을 수 있는 종에게 다윗의 열쇠를 주시고 그 일을 하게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기는 종으로 살 때 다윗의 열쇠를 주셔서 다윗 왕국을 회복하는 말씀과 진리로 살아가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기는 자에게 주시는 축복입니다.
셋째는 8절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치 아니하였도다. 아멘.
열린 문에 축복을 주신다. 열린 문에 축복을 주신다. 이기는 종, 이기는 종으로 살아서 성전 기둥이 되고 다윗의 열쇠도 받고 열린 문에 축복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열린 문이라고 하는 건 계시록 4장 1절에 하늘의 문을 말씀하는 거예요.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내가 들은 바 처음에 내게 말하던 나팔 소리 같은 그 음성이 가로되 이리로 올라오라. 이후에 마땅히 될 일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시더라. 아멘.
아멘. 열린 문, 하늘이 열리는 겁니다. 이기는 종에게는 항상 하늘 문이 열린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하늘 문이 열리는 축복. 네 번째는 환란 시대 사랑받는 축복입니다. 9절.
보라, 사단의 회 곧 자칭 유대인이라 하나 그렇지 않고 거짓말하는 자들 중에서 며칠 네게 주어 저희로 와서 내 발 앞에 절하게 하고 내가 너를 사랑하는 줄을 알게 하리라. 아멘.
내가 너를 사랑하는 줄을 알게 하리라. 환란 시대에 사랑받는 축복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사랑은 전에는 은혜 시대 사랑, 지금은 환란 시대 사랑을 받고 살아야 됩니다. 환란 시대 주시는 사랑은 말라기 1장 2절로 3절 같이 구별된 사랑입니다. 에서는 미워하고 야곱을 사랑하신다는 말씀대로 야곱 같은 종, 야곱같이 이기는 종을 환란 시대 사랑받는 종으로 만드십니다. 할렐루야. 다섯 번째는 주님이 지켜주시는 축복입니다. 10절.
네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키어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아멘.
아멘. 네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나도 너를 지키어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아멘. 주님이 지켜주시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 이기는 종으로 살 수 있고, 또 이기는 종으로 살아야 성전 기둥도 되고 다윗의 열쇠도 받고 또 열린 문의 축복도 받고 환난 시대 사랑도 받고 또 주님이 지켜주시는 삶을 살게 됩니다. 할렐루야. 여기서 이기는 자는 바로 8절을 말하는 겁니다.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행위를 아노니 네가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치 아니하였도다. 아멘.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고 예수의 이름을 배반치 않는 종이 오늘 이기는 종입니다. 아멘. 오늘 이기는 종으로 살아라. 할렐루야. 큰 능력이 중요하지 않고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주의 말씀을 지키고 예수 이름을 배반치 않는 종이 이기는 종입니다. 오늘 이기는 종으로 또 한 주간을 사십시다. 기도 올립니다. 1000번째 올렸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또 한 주간이 시작됩니다. 이기는 종으로 살아가게 하소서. 자신을 이기고 또 시험도 이기고 고난도 이기고 이기지 못하는 일을 이길 수 있도록 만들어 주세요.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주님의 말씀을 지키고 주의 이름을 배반치 않는 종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이기는 종으로 만들어 주셔서 성전 기둥도 되게 하시고 다윗의 열쇠도 주시고 열린 문의 축복도 주시고 환란시대 사랑받게도 하시고 주께서 지켜주시는 종의 삶을 살게 도와주세요. 또 한 주간 동안 늘 기쁘고 감사하고 또 이 성전에 들어옴으로 내면 세계가 변화받아서 기쁘고 즐거운 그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늘 그 마음을 지켜내서 찬양하고 감사하고 기쁘고 즐거운 삶을 살도록 만들어 주세요. 오늘도 주의 은혜가 이 동산에 충만하게 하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